많은 사람들이 그런 이제 혼돈을 겪고 있어요.
맞아요.
예를 들면은 아프리카 말 중에 하쿠나 마타타, 하쿠나 마타타, 하쿠나 마타타 그거 있잖아요.
맞습니다. 예. 아, 잘 돼요. 예. 별 잘 될 거야. 네.
그게 이제 바로 그런 뜻이에요. 될 대로 되라.
예, 예, 예.
그런 것이고, 또 인샬라, 아랍에서 말하는 인샬라, 뭐 다 그냥 그 알라신의 뜻이다.
아,
그리고 그 이제 스페인어로는 케세라세라, <laughs> 다 그런 뜻이거든요.
어, 인도도.
근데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지금 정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가 아주 굉장히 중요한 운명적인 순간에 그렇게도 할 수 있지만, 그냥 모든 걸 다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면은 뭐 케세라세라와 뭐가 다르냐, 이제 그런 식이 될 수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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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거기에 지금 초점이 뭐가 잘못됐냐면요, 우리가 생각할 때 어떤 일이 지금 최종적인 목적이 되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이것이 이루어지느냐 안 이루어지느냐.
음,
그런데 기독교 신앙은 어떤 일이 되고 안 되고 보다도 하나님 자체에 대한 소망을 갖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그 일이 되고 안 되고 보다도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깊은 관계 속에 들어가면 그게 성공인 거예요.
아멘.
음,
그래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일이 이렇게 되건 저렇게 되건 나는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음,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그리 아니하실지라도가 결정적인 순간에도 의미가 있고 일상에서도 의미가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음.
그것은 하나님을 소유하게 되면, 하나님을 느끼게 되고 만나게 되면 그 자체가 최종적인 목적이고 성공이라는 거죠.
포인트가 완전히 다르네요.
네, 포인트가 달라져야 돼요.
네.
목사님이 하신 말씀 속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앙에 꼭 점검해 봐야 될 부분이 지금 이렇게 등장하고 있는데, 그게 뭐냐면 대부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앙은 우리의 삶에 하나님을 더하는 신앙이에요.
음, 음,
하나님을 도구화하는 신앙이에요.
음,
그러니까 지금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럼 그렇게 되는 게 뭔데? 그죠? 그러니까 우리의 소망을 하나님을 통해서 이루려고 하거나, 그죠? 혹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망을 하나님이 조금 도와주셨으면 하는 것. 사실 그걸 우리는 신앙이라고 생각해요.
음,
다른 종교도 다 그래요.
음,
그건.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믿는 신들에 대해서 그 신들의 도움으로 우리의 유한한 그런 능력에 어떤 걸 성취한다라고 하는 것 같잖아요.
음, 아,
기독교는 전혀 달라요. 지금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목적이에요.
아, 음,
하나님이 도구가 아니라 하나님이 목적인 거죠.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라고 얘기할 때부터 사실 우리 신앙에 약간의 문제가 생긴 거예요.
아, 아, 그러네요.
이미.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은 한 가지는 좀 분명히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신앙이 우리가 열심히 하고 우리가 할 수 있는 대로 다 하고 안 되는 것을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다든지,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의 힘을 빌어서 하는 것이 기독교 신앙 아닙니다.
음, 아니, 아니,
기독교 신앙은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지는 것.
음, 음,
나를 통해서.
네, 나를 통해서.
네.
음,
그러니까 굉장히 차이가 있는데 이게 구분이 안 되니까 지금 우리가 약간의 혼돈이
음.
대부분 일적인 거 생각하거든요.
음.
그렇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니라 이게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일이 잘 됐으면,
그렇죠.
음.
돈을 벌었으면, 집을
예.
음.
샀으면, 뭐 이제 이런.
음.
그러니까 하나님하고 연결돼 있으면 그 포도나무의 비유 계속 우리가 그 회차마다 나오지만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예수에게 붙어 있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음.
맞아요.
그다음에 열매는 그러면 당연히 주님께서 너희를 통해서 내가 열매를 맺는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아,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의 초점이 약간 조금 잘못돼 있다.
음.
무엇이 되고 안 되고가 우리의 목표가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음.
그게 우리의 목표가 되어야 된다 라는 말씀인 거죠.
네.